암냠냠냠 먹는 거예요. 찍어 먹어요.
찍어 먹어요?
찍어서 먹어?
오.
오. 화투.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두뇌현피. 저희가 오늘도 역시 연고티비의 하나님 그리고 탕님과 함께 이렇게 자리를 준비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어떻게?
아, 반갑습니다.
너무 잘 지냈죠?
아, <laughs> 오늘은 저희가 지난주와 다르게 저희 여섯 살 그
<laughs>
어?
어린 친구를 좀 섭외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어린이의 눈높이에서도 과연 저희가 문제를 풀 수 있을지.
자신 있죠?
아, 자신 있어요?
네.
아, 좀 순한 편이세요?
아, 당연하죠.
아주 떼탄 사실 저희 성인들이 과연 여섯 살 어린아이의 동심을 따라갈 수 있을지 저희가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심.
게스트 한 분 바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주아야!
좋아요.
주아, 주아 오늘 뭐 하고 왔어요? 오기 전에?
타고 왔냐면 기차.
응. 기차 타고 왔어?
차 타고 왔구나.
밥은 먹었어?
응.
어떤 거 먹었어요?
뭐 먹었어?
국수.
어?
국수.
국수 먹었어?
국수?
구나.
맛있었겠네.
마, 맛있진 않았구나.
아, 마, 맛은 없다.
이건 하늘을 날아요.
새, 독수리, 참새, 기러기, 제비, 어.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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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이, 이,
땡. 바퀴가 있어요. 조그만 바퀴.
바퀴, 비행기? 비행기, 아! 아. <laughs>
이건 줄무늬가 있어요.
줄무늬가 있다? 얼룩말.
땡. 아니, 갈색이에요.
갈색인데 줄무늬가 있다?
암냠냠냠 먹는 거예요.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laughs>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이구나.
초콜릿.
아.
이건 좋은 향기가 나요.
좋은 향기가 나는 엄마? <laughs>
땡. 활짝 피어요.
어?
<laughs> 활짝 피어요.
아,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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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아,
딩동댕동. 이건 바다에서 부하고 해요.
응. 물고기, 고래?
땡, 땡.
상어? 부 한다고?
응.
잠, 배?
네. 이건,
살살, 살살.
말 맞췄다.
설명 잘 못해도 돼요.
네.
아, <laughs> 아, 견뎌.
<laughs> 네.
이건,
어. 응?
음, 잘 모르겠나 보다.
이거?
이건,
응.
이건 뭘까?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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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거!
잘 모르겠어?
패스, 패스하셔도 돼요, 패스하셔도
패스할까?
응. 이건 색종이를 잘라야 돼요.
어. 색종이를 잘라야 돼?
네.
비행기? 색종이를 잘라야 돼?
자르는 거예요.
아,
자르는 거예요?
아, 아. 아.
가위요?
아,
이건 깨깨해요.
짹짹짹거려요? 참새?
깨깨.
오리. 맞아요?
딩동댕동.
딩동댕?
아, 꾀꾀 꾀꾀기였구나.
<laughs> 짹짹
<laughs>
꾀꾀기였구나.
오리.
아, 심장 아파. <laughs>
이건 아침에만 뜨는 거예요.
아침에는 해가 뜨나? 맞아?
아, 아침에 뜨는 거라고? 어, 오, 진짜 잘 맞춘다.
이건 밤에
밤에
응.
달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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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날 때.
나타날 때 토끼.
나타날 때
땡.
<laughs>
달님이? 별님이 나타나나?
초콜릿.
별?
이거.
응.
별 맞아요? 아, 설명 너무 잘해주는데?
그림자.
이건 푸푸해요.
뿌뿌해요?
네. 동그란 바퀴가 있어요.
동그란 바퀴가 있어요? 뿌뿌 하는데?
동그란 바퀴가 있는데 뭔가요?
어, 끝났다.
아,
기차인가 보다, 기차.
기차예요?
아, 기차였구나.
아, 설명 너무 잘한다.
이건 물로 섞여서 냉장고에 넣어놓는 거야.
냉장고에 넣는 거? 물로 섞는 거? 달고나 커피?
<laughs> 뭐야?
미수, 미숫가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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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물로, 물로 섞는 거? 우유? 제티?
하고 사실 금방
엄청 차가워.
푸딩? 젤리?
와, 이 정도면 못 맞추는 게 너무 신기하다.
엄청 차가워? 어?
그러게.
<laughs>
물로 얼음? 아이스크림? <laughs> 아, 어.
얼음. 이건 따라라 전화할 수 있어요.
전화기? 휴대폰? 어.
어, 저 기종까지 정확하게.
어.
이건 깡총깡총 잘 뛰어요.
<laughs>
토끼!
아.
어, 잘 맞춘다.
이건 줄무늬가 있어요.
줄무늬? 얼물동물?
어, 아까 했던 거다.
기린?
초콜릿이지.
응?
초콜릿?
응?
<laughs> 뭐, 뭐?
아!
어?
어, 못 맞춰서.
호랑이?
호랑이.
이건 태양을 바뀌어줘요.
태양을 바꿔줘.
태양을 바꿔줘?
민효린이 바꿨나?
이 아래는
흑점?
구름?
우리나라 국기가 있어.
태양 안에 수소와 헬륨으로 이루어져 있지.
패스, 패스, 패스.
이건 면.
아, 아 면이라고 면.
아, 맞다.
지금 몇 개 했어요? 아, 네 개요.
아, 얼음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 끌었어. <laughs>
냉동 보관을 할 수 있어요.
아이스크림?
어? 뭐야?
아이스박스? 아, 요구, 요구르트 얼려 먹는구나.
얼음? 얼음?
피자?
요구르트 짜요 짜요.
땡. 치킨? 땡.
얼려 먹으면 맛있는 거 뭐, 뭐가 있을까?
얼음? 얼
아이스크림 아니야?
냉동 삼겹을 좋아하나? 또
이것저것 많아요.
많아.
빙수?
많아요?
여기 뭐가 많을까?
어, 땡.
종합 선물 세트?
아니.
냉장고?
어? 냉면?
냉장고.
아,
<laughs>
어, 맞아요?
아,
냉장고?
맞아요?
이건
이건
화투. <laughs> 이건 뭘까?
이게 뭐야?
손금을 보나?
포.
보리밥, 보, 아, 쌀보리, 보리쌀. 보,
이건 밥 먹을 때 쓰는 거예요.
숟가락, 젓가락, 볼.
오.
보,
보자기?
김치, 푸딩
찍어 먹어요.
찍어 먹어요?
찍어서 먹어. 도.
오. <laughs>
도부예요, 도부.
두부?
아, 두부,
아,
도부.
두부. 아, 두부라고?
두부?
도구, 도구라고?
두부야?
포크?
아,
아,
아.
포!
아, 아 포크.
<laughs>
나는 동심이 없어.
오늘 저와 함께 푼 문제 결과 보이시죠? 제가 압도적으로 이렇게 가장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아,
상관 없어요?
아, 없나요?
<laughs>
<laughs>
아, 네.
그러면은 이걸 대결 형태로 하지 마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두뇌현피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다른 모습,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Start imagining a world full of love.